네, 마세라티 같은 경우에는 누군가에게 굉장히 드림 카 같은 브랜드입니다. 그러면서 좀 더 볼륨감 확장을 위해서 좀 여러 모델을 내놓으면서 약간 예전에 조금 아쉬운 느낌이 드는 브랜드가 되기도 했는데요. 그렇지만 작정을 하고 마세라티만의 엔진 그리고 새로운 플랫폼과 함께 볼륨감을 높이기 위해 등장한 모델이 바로 이 그레칼레입니다. 접근하기 편한 것 같은데도요, 지금 보시는 이 차량은 쉽게 또 접근하기 어려운 차기도 합니다. 왜냐면은 가장 특별한 고성능 모델인 트로페오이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마세라티 그레칼레 트로페오는 과연 어떤 성능을 보일지 또 어떤 매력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카티 김태현 에디터입니다. 저는 현재 그레칼레 트로페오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기만 해도 굉장히 웃음이 나올 정도로 이 본능적인 모델을 지금 보고 있는데요. 일단 이 차량이 좀 소개는 되긴 했지만 다시 한번 디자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차량을 처음에 사진으로 봤을 때 이렇게 안 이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차량은 실물파입니다. 특히 전면부가 가장 매력적이거든요. 일단 마세라티 하면은 삼지창 트라이던트가 생각이 날 텐데 그릴 한가운데 커다랗게 트라이던트를 박아놓은 모습과 함께 커다란 그릴, 그리고 이 차량은 SUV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스포츠성을 살리기 위해서 그릴을 최대한 아래쪽에 내려놓고요. 그 다음에 그 위에 헤드라이트를 올려놓은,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아는 MC20의 SUV 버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헤드램프의 볼륨감이나 이런 게 실제로 보고 나니까 왜 사진에 잘 안 담겼는지를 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앞에는 스포츠성과 함께 이 우아한 디자인이 있어서 여러분이 우려하시는 뭐 특정 모델과 닮았다 뭐 이런 부분은 실물로 봤었을 때 그렇게 크게 와닿진 않습니다. 확실히 고급지고 급격히 떨어지는 보닛 라인에서는 또 스포티한 그릴에서 오는 스포츠성, 우아함과 스포츠함이 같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세라티 하면 역시나 휠이라고 또 볼 수도 있을 텐데 어떻게 보면 디자인이 특별해 보이지 않으실 수 있는데 소재를 잘 사용을 합니다. 이 소재를 좀 사용을 하다 보니까 빨간색 레드 캘리퍼만 있어도 확실히 스포티하게 멋있어 보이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다음에 마세라티 하면은 이 휀더 쪽에 보통 우리가 트림을 알 수 있는데 빨간색으로 써있죠, 트로페오. 그러니까 요걸 좀 보고 덤비셔야 돼요. 뭐 다른 모델도 있지만 트로페오면은 이 차량은 엄청난 고성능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조심해서 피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트로페오를 실물로 보면서 가장 매력적이고 멋있다고 생각한 부분이 바로 이 측면입니다. 이 차량은 후륜구동 베이스다 보니까 이 전체적인 비율이 되게 잘 빠졌습니다. 보닛부터 휠베이스, 그 다음에 제가 가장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하는 비율 중에서도 바로 이 C pillar 쪽. 보통 SUV라고 하면은 좀 더 실용적인 공간을 위해서 루프가 떨어지는 것 같으면서도 이쪽에 보통 글라스가 들어가거나 할 텐데 여긴 바로 그냥 삼지창 넣어줬죠. 두툼한 C pillar와 완전히 떨어지는 라인, 그 다음에 볼륨감 덕분에 이 차량은 고성능이다, 우아해 보이지만 나는 달리는 차다라는 걸 여기서 느낄 수 있고요. 특히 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리어 라인, 이게 정말 쿠페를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높은 SUV 말고 이쪽만 보면은 그냥 쿠페형 그런 차를 보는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떨어지는 라인이 매력적입니다. 특히 후면부 같은 경우에는 예전 마세라티 쿠페 모델을 좀 모티브로 짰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조금 클래식한 느낌도 느껴지고요. 이 마세라티 엠블럼과 함께 Made in Italy, 네, 이탈리제이기도 하고 트로페오잖아요. 그래서 아래 카본과 함께 일단 배기구부터 다르죠. 팝콘 사운드의 비밀은 바로 이 배기구 아래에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본과 함께 터지는 모습. 그래서 만약에 앞에 있는 차가 제가 좀 배기구가 남다르다, 카본이 있네 이러면은 또 트로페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로에 긴 쿠페형 같은 리어 램프도 넣으면서 전체적으로 볼륨감을 있게 했기 때문에 좀 우아한 쿠페를 보는 듯한 느낌도 들고 군데군데 확실히 스포츠한 정숙성을 볼 수가 있는 게 그레칼레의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도 SUV니까 트렁크 한번 봐야겠죠. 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바닥은 상당히 좀 깊게 들어가 있는 편인데 이 차량은 그래도 SUV다 보니까 바닥은 좀 깊어요. 나름대로 좀 들어가 있는 편이지만 대신에 디자인이 아름다운 만큼 실용성은 조금 아쉬운 부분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위 입구와 아래 입구가 이렇게 좀 많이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높거나 큰 짐을 넣을 때는 이 디자인 때문에 살짝 좀 희생하는 면이 있다 보니까 그 부분만 좀 참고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차들에 비해서 이렇게 완만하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많이 쿠페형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높거나 큰 짐은 그 정도지만 그래도 아래 어느 정도 깊이가 있어서 그래도 일반적인 실용적으로 사용하시기엔 무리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폴딩을 지원하거든요. 그래서 이 차량으로 차박을 하실 것 같진 않지만 당기면 한 번에 차량이 접힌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폴딩이 필요한 경우에는 이렇게 한 번에 하실 수 있는 부분, 그래서 SUV는 SUV다라는 거를 또 이렇게 실용적인 공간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그레칼레 2열인데요. 2열도 이 레드 컬러로 스포티한 모델임을 알 수가 있고요. 일단 이 차량 생각보다 사이즈가 좀 있습니다. 그래도 확실히 후륜구동 베이스라서 센터 터널이 올라온 부분은 있는데요. 그래도 시트가 생각보다 면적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제 키는 179cm인데 허벅지를 그러니까 여기까지 좀 잡아줘요. 이 앞에 있는 지금 시트는 183cm의 성인이 잡은 포지션이고 그 뒤가 이제 제가 앉은 건데 legroom이 그렇게 넉넉해 보이지 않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이 cushioning이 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이 공간이 좀 좁아 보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간혹 이 legroom이 넓어 보이는 게 이게 짧아서인 경우도 있는데 확실히 고성능 모델이다 보니까 그 부분도 좋고요. 이 등받이도 스포츠한 시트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탄탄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좀 감싸주는 느낌이 듭니다. 그렇지만 역시나 reclining을 지원하지 않아서 이 등받이 각도 조절까지는 좀 아쉬울 수 있을 것 같고요. 가운데 송풍구라든지 그 다음에 공조 컨트롤, 그 다음에 10타입 포트 등이 있어서 그래도 기본적인 뒷좌석에 편의사양은 갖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역시나 이 차량의 가장 핵심 운전석 쪽입니다. 자, 이거 엔진 시동 어디서 걸어야 될 것 같은데 이 차는 스포츠카죠. 바로 스티어링 좌측 아래 이 버튼을 통해서 시동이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이 스포티한 차량인 걸 바로 알 수 있어요. 예전에 모터스포츠 기반의 차량들은 왼쪽에 키를 넣고 출발을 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이 왼쪽 여기는 아니더라도 스티어링 휠에 붙어있는 부분이 그래도 이 차량이 스포티한 차구나라는 정체성을 알려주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차량은 운전에 대한 옵션들이 중요하죠. 드라이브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다이얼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 가운데 버튼 같은 경우에는 에어 서스펜션을 조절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우측에는 주행 보조 기능과 좌측에는 멀티미디어 설정을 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행 보조 기능도 의외로 좀 괜찮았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은 역시 마세라티답게 paddle shift가 굉장히 큽니다. 그렇지만 예전 차량들에 비하면은 그래도 방향지시등 닿는 거리가 멀지가 않아서 이 paddle shift가 전에 비하면 좀 운전하기 편한 느낌은 있고요. 대신에 이 그립감이 전에 이렇게 완전 두툼한 마세라티에 비하면은 조금 얇은 편에 속하기는 합니다. 스티어링 휠의 그립감이 기존에 좀 마세라티와 조금은 다르다. 그래도 paddle shift는 여전히 좀 큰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LCD가 들어가면서 이게 예전에 마세라티 맞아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심지어 이 아날로그 시계마저 디지털로 들어가다 보니까 이 화면들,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가 보통 마세라티에서 이 멀티미디어, 그러니까 인포테인먼트에 대해서 기대를 하지 않았던 면이 있었거든요. 그렇지만 지금 마세라티에는 이렇게 LCD가 계기판부터 시작을 해갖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당연히 들어가고, 그 다음에 가장 핵심이 되는 부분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라든지 카플레이도 지원이 되고요. 네, 생각보다 빠르죠. 네, 음악이나 이런 것도 다 할 수 있고, 차량이라든지 이런 설정도 생각보다 빠르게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내리면서 이렇게 설정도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특히 아래쪽도 이쪽에 좀 디지털로 들어간 게 있습니다. 예전에 마세라티 생각하시는 분들은 좀 놀라시겠지만 이제 여기도 공조나 여러 가지 터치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에어 서스펜션도 이쪽에서 한번 또 설정이 가능해서 뭐 에어로라든지 뭐 여러 가지 모드에 따라서 이쪽에서 그러니까 공조뿐만 아니라 차량의 어느 정도 기본적인 부분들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변속기는 버튼식입니다. 솔직히 <laughs> 말씀드리면은 좀 불편합니다. 그래서 운전하실 때는 확실히 들어간 걸 보시고 움직이셔야 되는 부분, 그래서 좀 안 보면서 하긴 좀 쉽지 않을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은 너무 아름답죠. 마세라티 하면은 이 소재, 특히 이 레드 시트가 굉장히 좋은데 스포츠 모델답게 탄탄합니다. 네, 좀 어느 정도 텐션이 있는 가죽인데 이게 확실히 질감이 좋은 편입니다. 뭐 예전에 제냐 가죽도 있었고 여러 가지 있었지만 기본적으로 이 가죽을 아름답게 쓰는 브랜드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빨간색 시트나 대시보드 이런 소재들도 어울리는 게 마세라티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아하면서도 이 레드의 강렬한 스포티함도 느껴질 수 있고요. 그래서 이 소재가 굉장히 부드럽고 우아하다면은 또 하나가 바로 이 드라이 카본입니다.
이 카본, 진짜 리얼 카본 소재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우아한 가죽 사이로 이 스포티함, 트로페오는 진짜 스포티한 차량이라는 거를 카본을 통해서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세라티를 기존에 경험해 보셨던 분들이라면은 아, 역시 이 가죽 너무 좋다, 그리고 이 카본으로 감성 당연히 챙겼다, 이거 볼 수가 있어서 솔직히 누구나 타시더라도 이 만져보시고 앉아보시면은 마세라티의 감성을 제대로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530마력 트로페오의 성능을 느끼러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세라티 트로페오 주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좀 운이 좋게 예전에 마세라티를 좀 경험을 해볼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뭐 르반떼라든지 콰트로포르테, 기블리 이렇게 다양하게 경험을 해봤는데 타면서 느낀 부분이 있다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르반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생각해보면 플랫폼 자체가 크라이슬러와 합병돼서 과도기다 보니까 우리가 기대하는 마세라티에 대한 플랫폼은 좀 아쉬울 수는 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르반떼에 대해서도 좀 아쉬운 평가들이 있었다면 그래도 트로페오는 일단 플랫폼부터 알파로메오와 같이 공유를 합니다. 스텔비오 차량과 같이 형제 차량이라고 하는데 후륜구동 베이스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민첩하고 저도 이제 타면서 느끼기도 하고 이제 주변에 좀 여쭤봤는데 생각했던 말 중에 좀 공감이 가는 게, 르반떼 같은 경우에는 차가 큰데 밀도감이 좀 낮은 느낌이었다면 얘는 좀 작아지고 후륜구동 모델하면서 좀 더 팽팽해지고 밀도감이 높아진 것 같다, 그 얘기를 하는데 공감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전에 비하면 좀 마세라티답다. 르반떼가 어떻게 보면은 좀 어려울 때 캐시 카우를 해주기 위해서 크라이슬러와 같은 플랫폼으로 좀 아쉬웠다면은 확실히 그레칼레부터는 스텔비오 차량과 같이 플랫폼을 공유하면서 후륜기동 기반 베이스다 보니까 더 재밌고 그 다음에 확실히 기대했던 주행 성능이 바탕이 되는 플랫폼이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들어간 엔진 같은 경우에는 마세라티가 개발한 V6 네투뇨 엔진이 들어갔고요. 그래서 530마력. 이 엔진은 두루두루 쓰이고 있죠. 뭐 MC20이라든지 아니면은 그랑카브리오라든지 두루두루 쓰이지만 아무래도 SUV다 보니까 일부 좀 방식이 달라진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detune이 돼서 약 530마력의 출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이거를 받은 첫날에는 <laughs> 이 성능을 온전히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이 트로페오 하면 그래도 마세라티 내에서도 최고 고성능을 상징하는 그런 트림인데 제가 그럴 수 없었던 이유는 바로 서울 도심을 관통해야 되는, 그러니까 엄청 막히는 서울 도심만 좀 다녀야 되는 일정이었어서 제가 그 부분이 좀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제가 시승하면서 놀랬던 거는 의외로 도심 내 승차감이 괜찮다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완전히 편한 그런 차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트로페오잖아요. 530마력이고 고성능 지향하는 모델임을 감안하면은 530마력의 출력과 함께 에어 서스펜션도 있고 컴포트 모드에서는 생각보다 편하게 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특히 컴포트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 서스펜션이 중간 높이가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잘 받아주는 느낌이 들고요. 특히나 과속 방지턱을 넘을 때도 완전히 <laughs> 편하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고성능을 지향하는 모델치고는 상당히 잘 넘어가서 530마력인 차인데도 불구하고 데일리성도 어느 정도 염두에 뒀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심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연비도 나름 최선을 다했는데 한 5, 6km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연비 같은 경우에는 막히는 도심, 진짜 한 2시간 가까이 막히는 도심을 달렸을 때는 한 6km 정도, 5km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세라티라서 감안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이 차량에는 GF사의 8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paddle shift가 굉장히 크게 들어갔는데 제가 기존의 마세라티 차량들을 탈 때 좀 힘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방향 지시등을 점등할 때였거든요. 워낙 paddle shift가 크다 보니까 방향 지시등을 뻗는 데까지 손을 이렇게 해서 뻗었던 기억들이 좀 나는 것 같은데 그레칼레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크게 뻗지 않더라도 일반 차량에 비해서 좀 멀지만 기존 마세라티에 비해서는 방향 지시등 키기가 좀 수월한 부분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차체 크기도 어느 정도 마칸이랑 비슷하다 보니까 큰 부담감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도심을 어느 정도 다닐 때 크게 부담도 없는 크기라서 어느 정도 고속도로라든지 이럴 때도 나름 괜찮은 편이고요. 그 다음에 일단 핸들링 같은 경우에는 차체는 생각보다 되게 재밌게 잘 돌아나가는 SUV지만 그래도 스포츠 모드로 서스펜션이 낮아지면 잘 돌아나가는 그런 부분이 상당히 매력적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살짝 타면서 느끼는 거는 요즘 같은 차들의 뭔가 치밀함이라든지 이런 것보다는 좀 더 야생스러운 움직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더 재밌게 움직일 수 있는, 좀 잊고 있었던 그런 부분들이 느껴지는 게 이 시승을 하면서 가장 느껴졌던 좀 원초적인 재미를 찾아볼 수 있었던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컴포트로, 그다음 GT 모드로 고속도로에 올라와서 했지만 만약에 이제 제가 조금 차량이 빠지면은 스포츠 모드로 바꿀 수 있거든요. 스티어링 휠 오른쪽 아래에 있는 버튼을 통해서 에어 서스펜션 높이라든지 또 주행 모드를 바꿀 수가 있는데 일단 아시다시피 이 차량은 고성능 모델이다 보니까 컴포트 모드, GT 모드, 스포츠 모드, 그 다음에 가장 강력한 코르사 모드가 있고요. 또 그래도 SUV다 보니까 오프로드 모드가 있습니다. 오프로드 모드 같은 경우에는 에어 서스펜션이 상당히 위로 올라가는데 제가 이거를 써볼 일은 없었고요. 그래도 오프로드까지 하는 부분은 아마 이제 스텔란티스 통합을 되면서 지프의 노하우가 좀 그래도 어느 정도 들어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컴포트로 갔을 때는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고성능 지향 트림 생각하면은 편하게 갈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 너무 딱딱하지 않은, 완전히 스포츠 가장 정점 있는데도 딱딱하지 않은 부분이라서 그 부분은 괜찮고, GT 모드만 가도 cruising하기에 좀 더 편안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포츠 모드를 하면은 조금 더 으르렁거리는 소리가 들리죠. 그러니까 제가 어제 좀 처음에 느꼈던 부분은 그냥 일반 컴포트 모드에서는 엔진이 살짝 디젤음 같은 느낌이 든 적도 있었어요. 처음에 약간 좀 그릉그릉하는 소리가 워낙 낯설어서 그랬었는데 적응이 되고, 그리고 스포츠로 바꿔보니까 확실히 이 엔진의 톤이 확 바뀌게 됩니다. 이 GF사의 8단 변속기에 paddle shift까지 이용을 하면은 즉각적으로 치고 나가는 느낌이 확연하게 달라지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고성능 모델에서 기대하는 거라면은 부드러운 변속보다는 그래도 야생적인 툭툭 치고 나가는 그런 부분일 텐데요. 지금 자동 모드에서는 스포츠 모드여도 그렇게 막 야생적인 느낌은 들지 않는데 이 변속기에는 매뉴얼 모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매뉴얼 모드를 한 번 더 누르거나 아니면은 제가 paddle shift를 그냥 당겨서 바로 수동 모드로 진입하는 순간 이 차량의 변속기는 이렇게 우리가 기대하는 앞뒤 몸이 그냥 upshift downshift 할 때마다 흔들리는 그런 가속감이 바로 느껴집니다. 요즘 수동 변속기가 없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이 수동 변속이나 아니면 이런 변속기에서 주는 와일드함을 좀 기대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스포츠 모드에서 그냥 뒤로 해도 생각보다 안 거치네 라고 생각을 했다가 와, 이 매뉴얼 모드를 키는 순간 바로 야생마처럼 팝콘과 함께 <laughs> 터지는 느낌이 바로 마세라티의 제 맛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주행에서 오는 이 재미가 이 트로페오는 이렇게 타야지 되는 차구나라는 걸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물론 동승자가 지금 고개가 이렇게 과했던 것 같다 하면서 멀미 날 것 같기도 할 거고요. 그다음에 불편하겠지만 혼자서 탄다면은 이렇게 수동 변속을 하면서 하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가 저는 마세라티를 좀 그래도 경험을 해봤던 사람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네튜노 엔진에 대한 주행 성능, 거칠게 탈 수 있는 부분이 불만은 없는데 성능보다는 소리에서 오는 감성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안 보이지만 이제 옆에 같이 타고 있는 에디터 A 같은 경우에는 저보다 더 마세라티를 많이 경험을 한 분인데도 불구하고 소리에 대한 좀 아쉬움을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좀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마세라티 하면은 사운드가 가장 대표적이긴 한데 확실히 전에 비하면 좀 웅장함이라든지 터지는 부분은 조금 아쉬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마세라티를 이걸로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저기 지금 터지는 소리, 문을 열면은 막 파방팡 터진 소리도 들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아마 지금의 소리가 굉장히 멋있다고 느낄 수는 있지만, 만약에 골수 팬분들이라면은 조금은 아쉬울 수 있다. 좀 톤이라든지 이런 게 좀 더 웅장하거나 그런 부분이 조금은 아쉽다라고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네. 이게 일반 차량들을 탔던 사람이면은 지금 소리만 해도 만족을 하겠지만, 아무리 그래도 마세라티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는 아쉬움이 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실히 요즘 시대의 낭만을 챙겨준 모델은 바로 그레칼레 트로페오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차량과 좀 비교되는 차량 중에 하나가 마칸이었을 것 같아요. 가장 직접적으로 비교되는 마칸을 생각해보면은 마칸은 어느 순간 전동화 전용 모델이 돼버렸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감성을 충족해줄 수 없는 그런 모델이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레칼레의 희귀성이 더 레어하고 특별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예전에 원초적인 감각을 살려주면서 그래도 또 나름 일상에서 편하게도 탈 수 있고 무엇보다 이렇게 실내를 고급지게 탈 수 있는 부분에서는 이젠 그레칼레가 거의 유일한 느낌이 아닐까 싶어요. 거의 전멸한다시피 한 그런 고성능과 감성의 모델들이 없어진 그런 요즘 시장이다 보니까 아무리 예전 마세라티에 비하면 좀 아쉬울 수는 있다고 하더라도 요즘 시대에선 정말 특별한 이런 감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그레칼레 트로페오 같은 경우에는 GT만 해도 530마력을 좀 최대한 부드럽게 내려고 노력한 그런 주행 느낌이 여기서 느껴져요. 일상에서는 GT나 컴포트 모드로 타고 다니시면은 크게 고성능에 대한 부담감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다시 지금 에어 서스펜션이 좀 낮아진 스포츠 모드로 오게 된다면은 무게중심이 낮아지면서 방향지시등으로 켜고 이렇게 움직일 때, 물론 이 차가 SUV니까 조금 높아서 위는 살짝 움직이는 것 같지만 확실히 밑에 따라가는 느낌은 아, 마세라티가 맞구나 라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어떻게 보면 나름 공차 중량이 좀 있는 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움직임에 그렇게 크게 유리한 차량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마세라티의 주행 감각을 다듬는 그런 부분만큼은 그래도 역시나 기대해도 좋다, 그 명성은 그대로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타면 탈수록 이 특별함이 더 와닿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경쟁 모델도 어느 정도 있는 상태에서의 마세라티, 그 마세라티 안에서 좀 레어함이 느껴진 부분이 있다면은 요즘 같은 시대에는 어떻게 보면 시장 전체를 봤을 때 더 특별해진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차량에 대한 브랜드에 대한 여러 얘기가 있지만 이 차량을 선택하실 정도면은 그래도 웬만한 브랜드 다 경험해보시고 오시는 분들이 대다수기도 하고요. 그런 분들이 여러 가지 판단을 해보고 아, 그래도 한 번쯤은 경험해보고 싶다라고 판단한 경우가 되게 많다는 얘기를 예전에 딜러분들한테 들었던 적이 있는데, 저 같아도 수입차들 다양하게 경험해봤다면은 이 마세라티의 감성을 위해서라도 꼭 한 번쯤은 넘어오고 싶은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이 감성만큼은 여전히 V6 네투노가 바뀌든 말든 이런 주행에서 오는 감성은 마세라티만이 줄 수 있다는 부분, 그거는 변치 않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 브랜드를 경험해 보시고 조금 더 특별한 주행 성능을 기대해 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꼭 한번 트로페오 아니더라도 그레칼레는 한번 시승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가 지금 타고 있는 게 워낙 고성능 모델이긴 한데 트림이 좀 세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트로페오가 아닌 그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행 성능이 어떨지 잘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트로페오라는 고성능이라는 기준을 봤었을 때는 그래도 이 감성을 확실히 채워줬기 때문에 확실히 마음에 들지만, 만약에 일반 모델로 간다면은 좀 더 승차감이나 이런 부분들은 좀 더 데일리할 수 있게 바꿔줄 수 있는 부분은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추후에 가능하다면은 보다 낮은 트림 한번 좀 경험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트로페오 자체는 뭐 데일리 카로 타기에도 고성능 치고는 좋지만 일반 소비자에게는 좀 그렇진 않으니까요. 특히 그레칼레가 나온 이유 자체가 어떻게 보면 마세라티가 볼륨감을 키우기 위해서 내놓은 느낌이기도 하잖아요. 물론 기블리처럼 좀 커진 느낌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얘는 제대로 칼라를 갈고 내놓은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일반 모델에서의 느낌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서 그 부분도 추후에 한번 필요하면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확실히 D 모드로 밟아보니까 팝콘이 터진 게 느껴지는데 확실히 D와 M 모드의 차이가 큰 것 같아요. 같은 스포티함이더라도 확실히 M 모드에서 훨씬 더 거칠게 놀 수 있는 부분. 그래서 D에서도 지금 너무나 차분하게 좀 기계적으로 잘 간 느낌이 들거든요. 그렇지만 이 차량은 역시나 또 매뉴얼 모드를 해야 되는 게 맞구나라는 게 방금 또 이렇게 밟아볼 때 느껴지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굳이 가능하면은 매뉴얼 모드 좀 갖고 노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그만큼 연비가 좀 많이 하락하는 부분이 있겠지만 그걸 충분히 감안하고 감당할 수 있는 분들이 사실 거기 때문에 거기서 줄 수 있는 부분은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일반 공도에서는 저희가 지금 아는 길이고 직선이라서 저희가 지금 코르사 모드를 했지만 아마 일반 분들은 코르사 모드를 하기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스포티한 배기판으로 바뀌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여러 전자장비가 해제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조금 일반 공도에서는 주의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스포츠 모드만 해도 충분히 속도가 나기 때문에 코르사 모드 같은 경우에는 좀 제한적일 때 쓰시되 그 제한적이라서 또 오는 쾌감이 방금과 같을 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냥 D 일반 모드만 하고 치는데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소너스 파베르라는 이탈리아 명품 오디오가 들어가긴 했지만 역시나 마세라티는 엔진, 그 다음에 배기에서 오는 이 차량의 소리가 역시나 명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소리뿐만 아니라 좀 약간 냄새도 나거든요. 이 내연기관에서 오는 네, 방금처럼 확실히 코르사 모드에서 훨씬 커지긴 하는 느낌. 네, 그래서 이렇게 코르사 모드에서는 확실히 그래도 소리가 가장 크다는 거. 그래서 컴포트 모드나 이 GT 모드에서는 크게 나지 않는 부분이 이 스포츠에서는 확실히 커지고 코르사에서는 가장 커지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일단 제동력 같은 경우에는 일단 마세라티는 워낙 제동력이 좋기로 유명을 합니다. 그래서 교환 주기가 빠르거나 좀 비용이 많이 들 정도로 유명하긴 한데요. 네, 확실히 밟을 때 쏠릴 정도로 밟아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뭐랄까, 이 브레이크 페달의 범위가 좀 타이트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 미세하게 좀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 코르사에서 좀 더 느껴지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만약에 멈추는 거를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조금 타이트한 브레이크 감각에서는 네, 이렇게 적응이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일반 차에 비하면 깊게 밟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멈출 때 이렇게 콱콱 잡아주는 부분, 고성능 모델이기 때문에 확연히 만족스러운 느낌이 들고요. 그래서 오히려 주차하거나 이럴 때 조금 붙었다 뗐다 하는 그런 부분들은 좀 있을 수 있는데, 일상에서 그래도 시내를 달릴 때, 어제처럼 막힌 도로 달렸을 때는 크게 뭐 불편하거나 그런 부분은 없었던 것 같아요. 어쨌건 좀 예민한 편이라는 거는 모델 컨셉을 감안하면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랜만에 저는 좀 마세라티를 다양하게 경험해봤다가 다시 오랜만에 이 차를 타본 것 같거든요. 여전히 감성이 살아있는 게 또 좋기도 하고요. 요즘같이 전기차 시대, 그 다음에 이런 야생적인 원초적인 본능이 사라져가는 느낌이 드는 시대에 이 그레칼레가 오는 이 감성은 어떻게 보면 더 특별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선택의 폭이 더 넓지는 않다 보니까 만약에 고성능의 SUV 재밌게 탈 수 있는 차를 생각을 하신다면은 마세라티의 그레칼레, 그 중에서도 트로페오 트림을 꼭 한번 시승해 보시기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트로페오에 이어서 또 다른 이 네튜노 엔진이 장착된 마세라티 차량들을 또 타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같은 네튜노 엔진이더라도 차량에 따라서 어떻게 다르게 적용될지도 추후에 다양하게 리뷰를 통해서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